정비사원 된 입장으로 봤을 때 파워윙스톤은
안녕하십니까. 여태까지는 저희가 차주님들의 찐 후기를 들어봤었는데, 오늘은 우리 10년타기 정비센터 도화점 우리 윤 사장님의 업소를 찾아왔습니다. 이 사장님을 소개하면 기능장이시고 우리 10년타기 정비센터의 아주 중추적인 역할이시고 초창기 멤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주 성격이 대쪽 같아서 이분이 좋아요 하면 분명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윤성근 사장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10년타기 도화점 현대 1급카 윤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제 장착을 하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페에 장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윤성근 사장님께서 타고 출퇴근하는 차입니다. 거리를 꽤 달리는 차거든요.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머플러가 좌우로 갈라진 트윈 머플러입니다. 장착을 다 했고요. 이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조립하고 아마 우리 윤성근 사장님께서 시운전을 해보실 것입니다. 시운전 해보고 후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하고 오셨는데요. 몰아본 소감이 어떻든가요?
네, 우선은 이제 제가 제 차를 계속 운행을 해서 출퇴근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매일 운행하는 차량이라 잘 알겠죠. 일단 장착을 하고 시운전을 해보니까 처음 가속 시에 스타트할 때 부드럽게 출발한다, 그런 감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평지를 이렇게 쭉 갈 때 악셀레다를 놨을 때 이거 탄력 주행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게 확실히 멀리 가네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뒤에서 뭐가 하나 땡기는 것 같은 느낌을,
아, 그렇죠. 가다가 서는 느낌인데 얘는 이제 굴러간다 그래야 되나요?
예, 느낌이 그냥.
예. 빠져나가는 이런 부드러움이 있네요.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예.
수고하십시오. 정비사원 된 입장으로 봤을 때 차의 출력, 가속력 그 부분은 공학적으로 봤을 때도 아주 좋고, 실제로 내가 장착을 해서 운행을 해봐도 진짜 부드러워진 걸 많이 느껴요. 그리고 언덕 올라갈 때 그 가속능, 가속 성능 이런 부분은 아주 좋고, 매연 쌓이는 부분도 없이 잘 배출된다, 그렇게 느꼈어요. 이거 아주 좋아요.
시내 운전을 많이 하는 화물차라든가 매연을 스스로 뺄 수 없을 때, 그리고 짐을 많이 싣고 다니시는 분들, 이럴 때 언덕 올라갈 때 매연들 쏟아내고 그러는데 힘을 좀 내므로써 매연이 안 쏟아내고 부드럽게 올라갈 수 있다. 파워윙스톤은 적극 추천합니다. 아주 힘없는 차, 그리고 소음 심한 차, 진동 많은 차, 그런 차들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